Good morning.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의 아침입니다. 하늘 뿌옇죠. 공기가 좋은 곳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인도네시아는 처음 와보는데 사실 오기 전에 좀 쫄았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자카르타를 비롯해서 인도네시아 전역에 아주 큰 시위가 일어났기 때문인데요. 뉴스에서 자동차 불타는 모습도 나오고, 아, 그냥 이거 취소해야 되나? 이런 고민도 했습니다. 근데 솔직히 돈도 좀 아깝고 하니까 그냥 왔는데요. 근데 어제 그 공항에서 시내까지 이동하는데 제가 유심히 살펴봤거든요. 시위 흔적을 찾아볼 수가 없더라고요. 이제 끝난 걸까요? 아니면 내가 둔해서 그냥 못 느꼈나? 그래서 제가 오늘 나가서 자카르타 분위기를 살펴보고 기회가 된다면 시민들 이야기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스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인도네시아에서 시위가 발생된 원인은 국회의원들이 주택수당을 받은 사실이 얼마 전에 공개되었기 때문인데요. 여기 자카르타 시민들의 월 평균 급여 수준이 한화로 약 사십만 원 수준이라 하더라고요. 그런데 국회의원들이 챙긴 그 주택수당이 약 사백삼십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무려 열 배죠, 열 배. 그러니까 다들 이제 빡친 거죠. 거기에다가 이 주택수당 지급하는 법안이 통과되는 날 인도네시아 국회에서 여러 국회의원들이 춤추는 영상이 이렇게 막 사람들한테 퍼져나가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완전 이제 진짜 개빡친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들 빡친 상황에서 기름을 확 부은 사건이 발생되는데요. 시위를 진압하는 경찰 장갑차가 오토바이로 배달하는 기사를 치고 그대로 이제 짓밟아버리는 사건이 발생됩니다. 이게 뭐 틱톡이나 뭐 여러 에스엔에스 통해서 인도네시아 사람들한테 전파되다 보니까 자카르타뿐만 아니라 전국 각지로 이제 그 시위가 확산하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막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길거리에 막 자동차도 불타고 건물도 불타고 다들 막 돌 던지고 아 난리 나는 거죠. 아무튼 사태를 수습하려고 인도네시아에서도 그 대통령이 나서서 직접 국회의원들한테 지급되는 뭐 주택수당하고 여러 가지 특혜를 다 철폐하겠다 이렇게 그 발표하고 나서는 좀 상황이 진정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최근에 네팔에서도 반정부 시위가 일어나서 거기는 아예 총리가 도망까지 갔는데, 또 어제는 보니까 그 프랑스에서도 뭐 전국 각지에서 막 이렇게 막 시끄럽다고 하고 요즘 지구 곳곳이 시끌시끌합니다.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곳은 자카르타의 차이나타운인데요. 우리나라에서 예전에 중국에서 이주해온 사람들 보고 화교라고 하잖아요. 뭐 쉽게 말해서 그 중국계 한국인. 여기 인도네시아에서는 이런 사람들을 보고 친도라고 합니다. 딱 철자를 보면 이제 차이나하고 인도네시아를 합친 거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이번 시위 때 중국계 인도네시아인, 즉 친도들이 엄청 긴장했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다들 천구백구십팔 년의 기억을 갖고 있기 때문인데, 천구백구십팔 년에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여기 인도네시아도 과거에 우리나라처럼 독재자가 다스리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그 독재자를 몰아내려고 또 시위가 벌어졌었는데, 그때 정부에서 일부러 이런 사람들의 불만을 좀 돌리려고 이미지가 안 좋았던 그 친도들에 대한 유언비어를 막 퍼뜨렸다고 해요. 그래서 완전 인종 학살 수준으로 시위가 변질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기억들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번 시위 때도 혹시나 이렇게 좀 변질되지 않을까 다들 많이 걱정을 했다고 하네요. 특히 우리 교민분들도 이 생김새가 그 중국계들하고 좀 비슷하다 보니까 덩달아 걱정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걷다 보니 저는 지금 파티힐라 광장이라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제 뒤로 이렇게 고풍스럽게 예, 생긴 건물들 보이시나요? 인도네시아는 과거에 네덜란드 식민지 시절을 겪었는데요. 여기가 십칠 세기에 식민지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어서 마치 시간을 거슬러 올라간 기분을 느끼게 해줍니다. 저 건물이 천팔백오 년에 지어진 건물이라고 합니다. 지어질 당시에는 여기 네덜란드에서 온 식민지 총독 관저로 사용했던 곳인데 지금은 저렇게 카페로 탈바꿈을 해서 많은 사람들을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저도 한번 끌어당겨줘 볼게요.
앤틱 가구와 고풍스러운 조명, 그리고 벽면 가득 채워진 흑백 사진들이 마치 영화 세트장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창가에 앉으면 파타힐라 광장 전체가 한눈에 들어와서 이 도시의 시간을 통째로 마시는 기분입니다.
카페에서 나와 다시 여기 파타힐라 광장을 걷고 있는데 아까보다 더 사람들이 많아진 느낌이에요. 진짜 시위가 있었던 곳이 맞나? 저는 지금 파타힐라 광장에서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아까 파타힐라 광장에서는 시위가 있었다고는 도저히 상상이 안 돼서 지금 다른 곳으로 이동해서 시위의 흔적이 좀 있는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제가 지금 갈 곳은
바로 저기 앞에 있는 모나스타워입니다.
지금 여기서는 나무에 가려서 제대로 안 보이는데 가까이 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기 보이는 모나스타워는 네덜란드 식민지배에서 독립한 기념으로 세워진 기념탑입니다.
저기 보이는 꼭대기에 올라갈 수 있다고 하는데 음,
자카르타 전망이 그렇게 막 좋아 보이진 않거든요.
그래서 전 올라가지 않고
밖에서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여기가 아니면 저 기념탑을 제대로 볼 수 있는 곳이 없지 않을까요?
저 위에 올라가면 저 기념탑을 못 보잖아.
아, 근데 요즘 카메라로 담길지 모르겠는데
지금 저 앞에 하늘이 뿌옇거든요.
진짜 어릴 때 교과서에서 보던 스모그가 아, 이런 거구나.
마스크 안 껴도 될지 모르겠는데 뭐 다들 뭐 이렇게 보니까 마스크 쓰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서 지금 제 가방에 마스크 준비는 해놨지만 굳이 막 튀고 싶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 맑은 공기가 아니라 이 매캐한 공기, 이 더러운 더러운 아무튼 뭐 하여튼 나쁜 공기, 예, 마시면서 돌아다니겠습니다.
어? 지금 여기 보니까 저렇게 군용차들이 엄청 많거든요. 이거 색깔을 보니까 국방색인 게
일반 차가 아니고 진짜 군용차인 것 같은데, 와, 여기 엄청 많이 서 있습니다.
여기도 이만큼 서 있고 저기 건너편에도 저만큼 서 있고.
어? 헐.
저 앞에는 장갑차들하고, 와, 저기 탱크도 있나? 저기 전차도 있어요.
아, 이게 지금 약간 그 시위 진압했던 그 차량들이 여기 지금 모여 있는 건가? 오, 이제 다시 좀 쫄립니다. 어, 왜 있지?
저기 앞에서 이렇게 막 사진 찍고 하는 거 보니까
그냥 세워둔 건가?
야, 이런 차들은 내가 군생활할 때도 못 보던 차들인데.
저기 보니까 군인들도 있거든요. 아, 이게 뭐지? 아니면 혹시 여기도 뭐 열병식 이런 거 하나?
어, 저 앞에도 군인도 오토바이 타고 지나갑니다.
이게 정확히 여기 설명이 없어서 뭔지는 모르겠는데, 저기 모나스타워가 독립을 기념하기 위해 세워진 기념탑이니까 이거는 그 독립전쟁 때 어, 그때 당시 뭐 군인들, 예, 이런 사람들을 기리기 위해 만든 동상이 아닐까요? 인도네시아 독립전쟁 시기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저는 사실 좀 흥미로웠습니다. 뭐가 흥미로웠냐? 여기 인도네시아가 네덜란드 통치를 약 삼백오십 년 정도? 그렇게 지배를 받았거든요. 그러다가 이 차 세계대전이 터지면서 그때 당시 네덜란드 본토는 이제 그 독일의 히틀러에 의해서 점령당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완전 그 뭐 무주공산, 일종의 공백기가 발생된 거예요. 마침 그 틈을 노려서 이제 또 일본이 태평양 전쟁을 일으켰을 때 여기를 점령했습니다.
그때 점령하면서 이제 일본이 내세운 목적은 같은 아시아 국가로서 너희들을 해방시켜주러 왔다. 우린 해방군이다. 예. 요런 컨셉으로 네덜란드 사람들을 몰아내고 점령했었는데 곧바로 이게 또 거짓말인 게 좀 들켰죠. 왜냐하면 너무 또 그 알잖아요. 일본 놈들 그 당시에 정말 가혹하게 통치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일본이 이제 그 패망하고 다시 네덜란드에서 여기 인도네시아는 원래 우리 식민지였으니까 다시 우리가 관리할게 하고 다시 들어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인도네시아 사람들은 좀 뿔난 거죠. 지금까지 삼백오십 년 동안 지배를 받았는데 다시 또 너네 지배를 받으라고? 하, 인정 못해. 정말 아이러니하게 일본의 그 한 사 년? 한 사, 오 년 정도 그 지배 기간 동안 인도네시아의 이제 그 민족주의가 예, 딱 자리 잡기 때문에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해방군을 조직해서 독립전쟁에 뛰어듭니다. 그때 여기 인도네시아에는 아직까지 그 철수 못한 일본 패잔병들이 남아있다고 해요. 근데 이 사람들도 어쨌거나 네덜란드와 같은 연합군들은 우리의 적군이었으니까 어, 계속 싸워야지. 그래서 인도네시아 사람들을 도와주게 됩니다. 근데 또 패잔병 중에는 우리나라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 두 명이 여기 그 인도네시아 독립전쟁에 참여하게 되죠. 저는 그분들이 강제로 끌려왔는지 아니면 자발적으로 입대를 했는지 잘 모르지만 남의 나라 독립운동에 참여했다는 게 조금 예, 씁쓸합니다. 근데 여기도 보면 저기 군인들이 있긴 하지만 가족 단위로 놀러 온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시위 분위기는 잘 모르겠고 그냥 평범한 일요일 오후입니다. 여기가 자카르타에서 가장 번화한 곳인 것 같은데 여기서도 그 시위의 흔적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 저기 앞에 보이는 게 버스 정류장인데요. 우리나라처럼 일 차로에 대중교통 전용 차로가 있는데 우리나라보다 좀 더 진보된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꼭 지하철 승강장 같아요. 우리나라에서 배워갔나? 아니면 우리나라가 배운 건가? 여기 자카르타가 교통체증이 워낙 심하기로 유명한 도시인데 그나마 저런 시스템이 있어서 교통체증을 좀 줄여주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런 평범한 도시의 일상을 살펴보니까 뭐 전혀 시위 분위기 느낄 수가 없고 뭐 여행을 제대로 즐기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여기 자카르타는 크게 뭐 할 게 없는 도시인 것 같거든요. 일단 뭐 내일 제가 뭐 다른 도시로 이동하긴 하는데 오늘은 일단 호텔 돌아가서 저 수영장에서 좀 놀까 싶습니다. 아, 이게 좀 약간 좀 더워서 좀 땀에 찌들렸어요. 아, 좀 씻어내야겠다.
어우, 춥다. 어우. 와, 여기서는 닭을 그냥 이렇게 키우네. 아, 그냥 야생인가? 근데 얘네 희한한 게 닭구슬이 없어요.